안녕하세요. 무당혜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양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십일 년 신미생이시네요. 이분들은 취업 사업운이 좋다. 음, 문서운도 있어서 많은 경험을 이 시기에는 해야 된다. 내가 집을 지을 때 기초가 다지듯이 이 나이 때는 인생의 기초를 닦는 경험을 많이 쌓는 그런 시기가 돼야 된다. 그래야지 훗날 내가 편안하고 할 수 있는 것이 많아진다. 이렇게 나와요. 모든 이들이 나를 보고 내가 빛이 나는 시국이니 이런 시기에 내가 뭐라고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나를 많이 보는 사람들이 많다. 내가 자만하지 말고 자중하면은 그 빛을 다 받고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될 수도 있다. 큰 뜻을 이룰 수도 있다. 이렇게 나옵니다. 음, 금전운은 다소 약하니까 무슨 계획이 있거나 돈 투자하실 일이 있으면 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좋아요. 아셨죠? 돈 빌려주지도 마시고요. 다음은 칠십구 년 기미생이시네요. 이분은 내실기해라. 때를 기다리면 때가 곧 도래하게 된다. 찬바람이 불면 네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. 이런 시기가 와요. 승진이나 진급 기회도 오고, 음, 내가 원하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추앙하고 나를 보는 이들이 많다. 중요 요직도 맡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도래한다. 이렇게 나옵니다. 예, 사업가도 또 자영업자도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가 와서 내가 원하는 언제 풀리나 이런 시기가 조금씩 풀리기 시작해요. 때로는 내가 계획을 하셨던 것들이 있는 분들은 아마 이 시기에 하시면 적당한 포인트에 큰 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께서 한 번씩 내가 원하고 준비했던 게 뭔가 한번 짚어보기 바랍니다. 부부간에 대신 부부의 다툼수가 있으니까 잘 챙겨보시고 부부를 다독거리고 많이 양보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육십칠 년 정미생이시네요. 이분들은 많이 힘들었다. 고생 많았다. 이제 빗줄기가 들어오고 수확할 거, 수확을 거둘 시기가 들어오니 너무 좋은 시기, 음, 힘들었던 것을 벗어 던져라. 그런 말씀을 하시네요. 내 운기에 맞는 시기가 도래했으니까 재물운도 크게 들어와요. 내가 원하는 것을 한번 움직여 볼 수 있고 내가 움직일 수, 움툭들 수 없는 시기를 지나서 이제 움직이는 시기가 돌아와서 내가 원하는 것을 한 번쯤 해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취업 이직운도 들어오고 막힌 것이 풀려 다 좋다고 하시네요. 근데 이 좋을 때 꼭 뭐가 들어오냐면은 사기를 당할 수 있는 사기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께서 항상 힘들 때를 걱정하시는데 힘들 때를 걱정하실 때가 아니에요. 잘 풀릴 때도 걱정하셔야 된다. 주변에서 내가 돈이 있으면 돈 냄새를 맡고 달려드는 성냥이가 많으니까 그걸 유념해서 잘 떨쳐버리시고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고 해도 돈을 빌려주지 마셔야 돼요. 아셨죠?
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다음은 오십오 년 을미생이시네요. 네, 이분들은 작은 목표를 세우면 못 이룰 게 없다. 작은데 큰 행복이 있고 내 몸수를 피해갈 수 있는 요소가 거기에 있다. 눈을 가려서 큰 것만 보게 하지 마라. 그래요. 내가 왕년에 뭐를 했고 전에 뭘 했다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작은 데서 큰 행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. 그게 곧 인생의 길 아닌가. 욕심을 버렸다는 내 모습이 거기에 있다. 그래야지 내 몸이 편하고 내 마음도 편하고 가족도 편하고 자손에도 경사가 생긴다. 이렇게 나옵니다. 아셨죠? 다음은 사십삼 년 계미생이시네요. 이분들은 자기 자신을 챙기는 시기다. 음, 남 챙기지 마라. 남 간섭하지 말고 남을 뭐라고 할 필요 없다. 지금은 나를 찾고 나를 챙길 시기다. 내가 몸이 아플 수도 있고 사고를 당할 수도 있다. 사고도 당한다는 것은 주변에 다니실 때도 조심하셔야 되고 다른 데 끼지도 마셔야 되고 이달은 내 몸을 지키는 게 최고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주변에 내 귀인이 있어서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그 귀인이 도와줘서 일을 풀릴 수도 있어요. 마지막이지만 음, 그런 어떤 큰 돈도 움직일 수 있는 기운이 들어오기도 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런 마음에 넉넉고 편안하게 물 떠나같이 물 떠나가듯이 이렇게 있으시면은 우연한 행운의 기회라는 것도 있어요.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마음으로 지내시면 그런 기회가 없으면 자손에도 큰 경사가 있다. 이렇게 나옵니다. 아셨죠? 축하드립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양띠 운세를 봤는데 대체적으로 다 좋으세요. 이분들도. 다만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하시고 때를 기다리신 분은 그 때에 맞춰서 내 운기를 한번 움직이는 게 어떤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